안녕하세요. abouttax 진성구 세무사입니다. 어, 유흥음식점 등을 운영하는 경우에 어, 종업원이 손님으로부터 받는 봉사료를 어, 잘 처리하면 어, 매출에도 포함되지 않게 되고, 그렇게 하면 부가세를 절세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대신 오늘 설명드릴 방법으로 어, 꼭 잘 관리를 하셔야만 그 절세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먼저 첫째로 업종에 대한 얘기입니다. 어, 음식점이나 숙박업, 그리고 개인 서비스업의 경우에만 어, 이 용역의 대가와 별도로 받는 종업원의 봉사료를 어, 과세표준에서 제외시킬 수가 있다는 거고요. 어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, 세금계산서나 영수증, 그리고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을 발행할 때에는 반드시 봉사료와 나머지 매출에 대한 부분을 어, 구분 기재해서 발급하셔야 된다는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어, 그 구분 기재한 봉사료가 실제로 해당 종업원에게 지급된 사실이 확인되어야 하고요. 어, 그리고 어, 만약에 그 구분 기재한 봉사료가 전체 매출액의 이십 퍼센트를 초과한다면 어, 그 봉사료 지급액에 대해서 오 퍼센트의 소득세를 원천 징수하고 어, 봉사료 지급대장을 작성해야 합니다. 그리고 이 밖에도, 어, 그 봉사료 지급대장을 작성할 때는 그 봉사료를 받는 종업원이, 어, 실제로 직접 받았다는 서명을 하고, 그리고 나중에 만약을 대비해서 그런 여러 가지 사실들을, 어, 증명할 수 있는, 어, 여러 가지 증명 서류들을 평소에 준비하고 관리하셔야 한다는 거죠. 어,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봉사료를 잘 관리할 수만 있다면, 어, 절세에 굉장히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지만, 오늘 설명드릴, 어, 이러한 제대로 된 관리를 하지, 어, 소홀히 하게 될 경우에는, 어, 봉사료까지 매출액에 포함이 돼서 억울한 부가세와 개별소비세, 그리고 소득세 등을, 어, 과세받을 수도 있다는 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